Information Technology, Artificial Intelligence, Computer Engineering. 어려운 내용도 쉽게 알려주는 닥또리와 함께해요.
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닥또리입니다. 오늘은 조금 재미난 서비스를 가지고 왔는데 이게 어떤 에이아이 서비스냐면 우리가 이미지를 업로드를 하면 그 이미지의 시선 아니면은 이미지의 그 표정 아니 또 나이 이런 것들을 바꿀 수 있는 어, 에이아이 툴이에요. 그 로그인만 하시면 무료로 사용하실 수 있는 툴입니다. 조금 재미있어요. 그래서 뭔가 이렇게 에이아이 이미지 생성할 때 보면 우리가 막 여러 개를 생성해서 마음에 드는 걸 하나를 찾는데 그런 방식이 아니라 이미지 하나를 넣고 내가 마음에 드는 표정이나 나이대를 조절해서 쓸 수 있는 툴이에요. 여러분들이 어떻게 하면 되는지 어떻게 작동하는지 한번 화면을 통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같이 화면 보면서 이야기하러 가시죠.
구독, 좋아요는 의리.
네, 여러분 사이트는 헤이포토 점 컴이라는 서비스예요. 더보기란에 주소 남겨놓을 테니까 그쪽을 통해서 접속하시면 되고, 어떻게 사용하시면 되냐면 접속을 하시면 제가 지금 화면을 크게 해놔서 그런데 이렇게 이미지를 업로드하는 공간이 있을 거예요. 여기다가 이미지를 드래그해서 넣으시거나 아니면 browse 눌러서 이미지를 첨부해 주시면 됩니다. 이미지를 첨부하실 때 좀 유의해야 될 거는 가능하면 정면 사진인 걸로 하셔야 조금 결과물이 괜찮게 나와요. 그래서 제가 이미지를 하나 첨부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미지를 하나 넣었고요. 업로드가 되자마자 바로 이렇게 툴 있는 페이지로 넘어가게 돼요. 그러면 제일 처음에 이게 뭔가 밑에서 뭔가 돌아갈 텐데 이게 뭐냐면 시선을 이 새가 있는 쪽으로 바꿔주는 거예요. 이게 기본으로 실행이 돼요. 그러니까 look at the bird라고 돼 있죠. 그래서 이 새가 움직이는 쪽으로 시선을 바꿔줍니다. 근데 그 전에, 바꾸기 전에 지금 이 눈의 방향을 얘가 체크하는 거예요. 처음에 딱 업로드 하시면 요거 때문에 약간 시간이 걸립니다. 사십 초에서 한 일 분 정도 걸리는 것 같아요. 지금 됐죠? 지금 없어졌잖아요. 이 상태에서 이 새를 움직이면 눈이 그쪽으로 바뀌어요. 바라보게 돼요. 이렇게 밑으로 갈수록 아래쪽으로 깔아보기도 하고, 너무 많이 내려가면 좀 이상해지니까 적당히 조절하시면 그쪽을 바라보게 되죠. 이 상태로 뭐 이렇게, 이상, 이렇게 한 다음에 다운로드 누르시면 다운로드 받아져요. 그래서 이게 이 서비스가 좀 좋은 점이 해상도가 줄어들질 않아요. 제가 업로드한 해상도 그대로 나옵니다. 얘를 드래그해서 옮기시면 눈동자의 방향이라고 해야겠죠. 네, 그게 바뀌는 기능이 첫 번째로 있고, Anyone's Eyes는 뭐냐면 이 이미지를 누군지 못 알아보게 바꾸는 기능이에요. 보통 거의 쓸 일은 없을 텐데 내가 내 사진 같은 거나 남의 사진을 완전히 누군지 못 알아보게 바꿀 때 쓰는 겁니다. 그래서 요거는 바꾸면 이미지가 좀 완전 달라져요. 그래서 제가 요거는 말로만 설명을 드리고 넘어갈게요. 그리고 스마일 눌러보시면 이제 밑에 게이지가 하나 생겨요. 얘를 올리면 이제 웃는 모습이 되고, 내리면 이제 울상이 되는 거죠. 살짝 올려보겠습니다. 웃는 모습으로 변했죠. 그다음 반대로 살짝 내리면 약간 슬퍼하는 표정으로 변합니다. 전반적으로 좀 과하게 우리가 조절하지 않으면 한국인도 꽤 잘 반영이 돼요. 적절하게 조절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emotion에 가시면 밑에 이제 이렇게 놀란 거랑 뭐 기쁜 거랑 역겨운 거랑 화난 거랑 이런 것들을 선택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앵그리 누르면 이제 화난 모습으로 바뀌겠죠. 화내는 모습으로 이렇게 귀엽게 바뀝니다. 한 칸씩 뒤로 가거나 앞으로 가거나 해야 될 때 위에 보시면 앞으로 가고 뒤로 가고 이렇게 바꾸실 수 있어요. 네, 그래서 돌아가셔서 하셔도 되고, 아니면은 아예 최초로 돌아와서 emotion에서 스퀘어 이렇게 바꾸셔도 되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하면 감정의 표현 이런 것도 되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성별을 바꾸는 기능도 있어요. 근데 이게 뭐랄까 얼굴만 바뀌어요. 그러니까 이 머릿결이나 이게 체격 이런 게 바뀌는 게 아니라 지금 여성이니까 얘를 여성으로 바꾸면 뭐 크게 별로 달라지진 않아요. 조금 더 여성스럽게 바뀌었죠. 근데 얘를 남자 쪽으로 가져가면 남자 얼굴이 됩니다. 그러니까 얼굴은 남자가 되는데 이 머리랑 의상이 안 바뀌니까 얘는 좀 사실 크게 의미가 없는 기능인 것 같아요. 저는 요 에이지가 좀 마음에 들었거든요. 이게 지금 이미 젊은 상태이기 때문에 젊은 쪽으로 간다고 해서 더 어려지진 않아요. 그러니까 애기처럼 바뀌진 않는데 약간 조금만 더 어려진 뿐이에요. 이게 이제 나이가 드는 게 재밌습니다. 얼굴에 뭐랄까 주름 같은 게 들어가고 진짜 약간 늙어 보이게 바뀌어요. 이 정도면 뭐 한 오십 정도 되려나요? 좀 끝까지 한번 가볼게요. 극단적으로. 이렇게 이제 완전 할머니처럼 주름이 보입니다. 여러분이 화면에서 잘 보일지 모르겠네요. 저희가 저는 이제 모니터로 바로 보니까 정확하게 잘 보이는데 이렇게 바뀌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다운로드 버튼 누르면 다운로드 하실 수 있어요. 다운로드 받아지는데 여기 밑에 있는 서비스는 다른 서비스로 넘어가 버려요. 그래서 여기는 굳이 쓰실 필요 없고 넘어가셔도 여기 넘어간 서비스에서는 무제한으로 쓰실 수가 없습니다. 다운로드까지만 사용하시면 되고, 지금 헤어랑 뭐 피부, 메이크업 이런 것들이 앞으로 업데이트 될 거라고 하는데 뭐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구독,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네, 여러분 어떠셨나요? 오늘 알려드린 서비스는 뭐 굉장히 간단한 거라서 굉장히 뭐 자세하게 설명드릴 내용은 없습니다. 그런데 어 제가 써 한번 해보니까 재미는 있어서 여러분들한테 한번 알려드린 거고요. 한 번씩 테스트 용도로 한번 사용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오늘은 뭐 간단한 툴이었으니까 특별히 뭐 더 많이 설명하지는 않을 거고요. 오늘 조금 시간이 좀 어 남았으니까 지금까지 보셨으면 제 구독자 찐 구독자 회원님들이시겠죠? 네, giveaway 하는 거에 대해서 어 계속 좀 안타까운 일이 벌어지는데 제가 추첨을 했는데 연락이 안 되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그 연락이 안 되시는 분들이 생기면 계속 좀 지연이 되기도 하고, 그 다음에 물론 뭐 카페에 계신 분들은 또 추가의 혜택을 받을 수 있는 장점이 있긴 합니다만, 그래서 제가 이걸 어떻게 해야 될까 좀 고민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것과 관련돼서 의견이 있으시다면 그 giveaway 남, 그 이제 연락 안 되시는 분들을 어떻게 했으면 좋겠는지 여러분들의 좀 의견이 있으시면 좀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좀 참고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이제 한 분이 연락이 안 되시면 이제 다른 분들까지 계속 기다려야 되니까 그런 점이 조금 어, 죄송스럽기도 하고, 그래서 한 일 주, 이 주 이렇게 막 늘어지는 경우도 있었거든요. 그리고 이번에 카페에서 그 저희 회원님들 중에 한 분이 이제 자, 본인이 쓰시는 툴을 잘 모르겠다고 하셔서 글을 남겨주셨어요. 그래서 제가 그 글을 보고 그 업체에 연락을 했어요. 연락을 해서 giveaway 좀 주세요 이렇게 했거든요. 그래서 받아왔어요. 그러니까 혹시나 제가 소개하지 않은 영상이더라도 만약에 이제 여러분들이 쓰시는데 쓰시는 툴 중에서 좀 쓰기가 어려운 툴이 있다 그러면 제가 한번 이렇게 설명해 줬으면 좋겠다는 툴이 있으시면 뭐 카페에 남겨주시거나 뭐 댓글로 남겨주시면 그래도 여러분 덕분에 제가 이제 그래도 구독자가 좀 많이 늘어가지고 제가 먼저 이렇게 주세요 할 수 있는 입장이 됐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혹시나 본인이 쓰고 있는데 궁금하거나 아니면은 어 이거 좀 잘 알고 싶다, 아, 이런 툴들이 있으시면, 뭐 물론 클링이나 뭐 이런 엄청 잘 나가는 거 말고요. 예, 잘 알려지지 않은 툴 중에서 그런 것들이 있으시면 제가 먼저 이제 업체에 연락을 해서 좀 조율을 한 다음에 여러분들한테 giveaway를 드릴 수 있는 방법을 좀 찾아보도록 할 테니까 혹시나 그런 툴을 알고 계시면 어, 저한테 댓글이나 카페에 남겨주시면 제가 참고해서 그런 영상들도 앞으로 조금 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다음에 또 다른 서비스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